제가 보이시나요? 잘생기지 않은 관계로 멀리서 찍어봤어요. 자, 서론은 이만하고 오늘 일 다 끝나고 가위 돌리는 방법하고 목적을 설명하고 퇴근하려고. 자, 가위를 돌리는 목적. 내가 빗질할 때 눈 안 다치게 위험하지 않게, 얼굴 앞에서 가위 빗질하는데 왔다 갔다 하면 위험하잖아. 그래서 빗는 거고, 또 이 머리 레이어 커트 할 때 이렇게 자르고 돌려잡고 또 빗질하고, 이렇게 하면 빗질을 하기가 어려우니까 같이 잡고 이렇게 빗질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돌려잡는데, 그 요령을 좀 알려주려고 하거든요. 쉽게, 동네 원장님이니까 동네 원장님 스타일로. 자, 첫 번째 보여줄게요. 이렇게 있으면 좀 가까이, 이렇게 있으면 이 손으로 튕겨줘, 튕겨줘, 튕겨주고, 이렇게 튕겨주고, 보, 손을 벌려, 보, 주먹, 뒤집어, 끝. 반대로 뒤집고, 보, 보, 튕겨서 던지고, 잡고. 자, 이거를 빨리 주먹 쥐고 뒤집고, 다시 뒤집고, 뒤집으면서 그 반동으로 보, 보 하면서 던지고 잡고. 자, 이거를 빨리 해볼게요. 자, 이렇게. 근데 사실 이렇게 반바퀴 돌아가는 건데 이게 뒤집으면서 이렇게 돌아가니까 360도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. 그래서 엄청 잘 돌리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자, 봐봐요. 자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그죠? 가위가 360도 돌아가는 것 같은데 별거 없어. 그냥 여기다 던져서 새끼 손가락에다 끼고 뒤집으면 되거든. 그리고 빗을 잡고 요렇게, 요렇게. 자, 아까 그 구분 동작 다시 볼까요? 튕겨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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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손가락이 벌어져야겠지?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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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, 뒤집고, 반대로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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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면서 반동으로 앞으로 보내고 쥐고. 자, 이 방법이 있고, 돌아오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, 똑같은 건데 뒤집어서 돌아오냐, 세로로 세워서 위로 돌아오냐. 그냥 똑같은 건데, 자, 밑으로 돌아오는 방법, 그 다음에 위로 내 몸 안으로 돌아오는 방법. 이거를 하려면, 자, 이것도 요령이 있어. 자, 여기에서 이렇게 세 가지구나. 자, 봐요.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거, 같은 방향으로 뒤집고 같은 방향으로 다시 돌아오고. 자, 밑으로 돌아오려면 얘가 걸리거든. 얘가 여기 걸쇠 걸려. 그러면 V 하고 밑으로 새끼손가락을 놓음과 동시에 원심력, 원심력. 새끼손가락을 놓음과 동시에 원심력, 원심력. 자, 뒤집고 V, 새끼손가락 놓으면서 원심력. 아셨죠? 자, 이게 있고, 또 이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돌아오는 거. 자, 몸 엄지를 위로 한 다음에 위로 던지면서 원심력. 자, 이렇게 V, 이렇게. 자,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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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원심력. 조금 멀리서 잡아볼까? 위로, 자, 밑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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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, 밑으로, 위로, 반대로. 원래 돌렸던 대로 다시 원위치. 자, 요거 세 가지인데 사실 이거 방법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그건데, 얘를 손목을 돌려서 뒤집으니까 원래 한 바퀴 도는데 360도 도는 것, 반 바퀴 도는데 360도 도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에요. 밑으로 하냐, 위로 하냐, 아니면 갔던 길로 다시 오냐, 이거 세 가지거든. 요거를 그냥 빨리 하니까 현란해 보이는 거야. 그냥. 아셨죠? 많이 연습해서 손에 가위를 놓지 않고 학생들 공부할 때 연필 돌리듯이 계속 놀 때 그냥 바리깡도 이렇게 계속 슬리핑 연습해보고 계속 그냥 가위도 그냥 계속 잡아서 돌려보고, 응? 하다 보면 잘 돌리게 돼 있어요. 열심히 하세요. 화이팅! 이상!